때는 바야흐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훈련을 준비 중이던 한국군은 금일 한국군이 연평도 인근에서 계획 중인 사격훈련에서 단 한 발이라도 북측으로 발포할 경우 가만히 두고 보지 않겠다는 북한 측 팩스를 받습니다. 한국은 이에 대해 사격훈련은 맞지만 북한이 타겟이 아닌 통상적인 훈련이므로 정상적으로 진행하겠다는 취지로 회신합니다. 그리고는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케이 나인 자주포 부대의 훈련이 시작됩니다. 갓 연평도에 배치된 자주포를 시험할 목적으로 진행된 네 시간의 훈련 중 해병대는 약 사천 발에 가까운 사격을 모두 마치고 오후 두 시 이십사 분 훈련이 종료됩니다. 그런데 훈련 종료 직후 북한 쪽에서 포성이 들리더니 연평도가 불바다가 됐습니다. 북한 쪽 무도진지와 개머리 해안포 진지로부터 스물네 발의 곡사포가 쏟아져 내렸고 실전을 처음 겪는 해병대원들은 잠시 우왕좌왕하다 즉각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훈련을 갓 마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북쪽으로 겨누고 무도진지에 오십 발, 개머리 진지에 서른 발의 포탄을 발사해 쑥대밭을 만들어버렸죠. 공격에는 무차별적으로 대응한다는 기본 원칙에 충실해 총 팔십 발가량의 포탄을 쐈고 한국군은 에프 십오 및 에프 십육 등 네 대의 전투기가 비상출격에 나섰습니다. 이후 북측이 한 번이라도 더 포탄을 쏜다면 즉각 진지로 날아가 불바다로 만들 작정이었습니다. 다행히 북한의 추가적인 도발이 없어 이대로 사건은 종료됐지만 이 사건으로 두 명의 전사자와 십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한국전쟁 후 실제 전쟁으로 비화될 뻔한 가장 위험한 사건이 이천십 년에 발발한 겁니다. 그런데 연평도 포격 사건 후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한 어마어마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미 케이 나인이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당시 중국과 일본 네티즌들은 사실상 외국 제품을 조립한 것이라거나 엔진 결함으로 실전에서 사용하지 못할 것 또는 한국인이 만든 것은 신뢰할 수 없다 등등 저주에 가까운 악플을 쏟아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악담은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어느 정도 사실이 될 뻔도 했었습니다. 중국의 신화웨이보는 최근까지도 케이 나인은 연평도 포격전에서 여섯 문 중 절반이 파괴됐는데 케이 나인을 파괴한 것은 북한의 구식 견인 곡사포였다며 연일 악담을 쏟아냈습니다. 다만 꼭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케이 나인은 단 한 대도 파괴되지 않았고 대응이 늦었던 것은 여섯 문 중 한 문은 불발탄 처리 문제로 정비 중이었고 다섯 문 중 두 문이 폭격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중 한 문은 정비 후 바로 반격에 참여했으니 총 네 대의 케이 나인으로 북한군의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후 케이 나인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실전을 경험한 자주포로 인정받으며 전 세계 곳곳으로 수출됐고 지금 현재도 수많은 국가와 수출 협상에 있습니다. 글로벌 전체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차지하며 중국과 일본 네티즌들의 입을 꾹 다물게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중국과 일본이 케이 나인에 퍼부었던 것과 똑같은 악담을 한국이 비밀리에 준비 중인 하늘의 수호자 일명 가오리에 쏟아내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이 악담을 쏟아내는 이 가오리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초 방위사업청은 출고식 이후 미리 만나보는 kf 이십일의 비행 모습이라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최근 시험 비행 중인 kf 이십일의 모습을 미리 볼 수 있었는데, 영상 중간 보라매는 케이씨 삼삼공 공중급유기로부터 공중급유를 받는 특이한 장면이 등장했는데 하이라이트는 영상 말미에 있었습니다. 독도 상공을 나는 kf 이십일 뒤로 가오리처럼 생긴 미확인 비행물체 세 대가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죠. 이 영상을 본 많은 전문가들은 이는 국방과학연구소가 이천이십 년 공개한 스텔스 무인전투기 가오리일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비록 씨지 영상이기는 했으나 방위사업청이 그간 비밀에 쌓였던 가오리를 처음으로 공식화한 것이기에 많은 갑론을박이 잇따랐는데요. 사실 이 스텔스 무인전투기는 앞으로 kf 이십일이 육 세대 전투기로 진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입니다. 왜냐하면 무인전투기는 파일럿이 탑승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지능을 활용해 스스로 적 방공망을 뚫고 비행하거나 기지 등을 타격하고 공중전을 벌일 수 있는 첨단 무기체계니까요. 보통 전투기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처럼 세대를 구분하는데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말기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제트전투기의 발전 과정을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일 세대 전투기는 한국전쟁을 포함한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까지 활약했는데 대부분 레이더가 없었으며 아음속의 속도에 자유낙하 폭탄을 투하하고 탄띠로 이어진 기관총을 쐈습니다. 소련의 미그 십오, 미그 십칠이 대표적입니다. 이 세대 전투기는 대략 천구백육십 년까지 활약하던 전투기로 초음속 시대로 접어들면서 상승고도와 속도 부문에서 비약적인 발전이 이뤄졌죠. 엔진 성능이 뛰어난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미국의 에프 백사, 백오, 백육, 프랑스의 미라지 쓰리, 스웨덴의 사브드라켄 등이 해당합니다. 삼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개발된 무기로 미국의 에프 포, 에프 파이브, 소련의 미그 이십삼, 미그 이십오 등이 있습니다. 이때부터 전투기에 항공전자공학이 도입되어 컴퓨터 기술이 전투기의 성능을 좌우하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팔십 년대에 본격적으로 사 세대 전투기가 등장하는데요. 컴퓨터 기술과 전자공학 기술이 비약적으로 성장하면서 전투기의 성능은 더욱 정교해졌습니다. 미국의 에프 십사, 십오, 십육, 십팔과 러시아 수호이 이십칠, 프랑스 미라지 이천, 스웨덴의 사브비겐 등이 있습니다. 오 세대는 레이더 탐지를 피하는 스텔스 형상을 갖춘 스텔스 전투기를 의미합니다. 원래 전자파를 반사시키고자 비행 형체를 변환시키면 비행에 지장을 받지만 전투기 설계가 발전되면서 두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에서 볼 수 있듯이 오 세대 전투기는 기존의 전투기와는 확연히 다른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스텔스 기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육 세대는 어떨까요? 육 세대는 제사 차 산업혁명의 총화로 불리는 인공지능, 유무인 복합운용, 레이저 무기 등으로 대표되는 특징을 갖추게 됩니다. 현재 미국을 포함해 러시아, 중국, 일본 등 군사 강국으로 평가되는 모든 국가들이 육 세대 전투기 개발에 뛰어들었고 한국 역시 kf 이십일 전투기를 최종적으로는 육 세대로 도약시킬 계획입니다.
다행히 현재 사 점 오 세대로 불리지만 성능을 조금 보강하면 스텔스 전투기로 확장시킬 수 있고 여기에 레이저 무기와 무인화 기술까지 추가시켜 이천사십일 년까지 육 세대로 도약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위 씨지 영상에 가오리를 등장시켜 공개한 겁니다. 국방과학기술연구소가 스텔스 전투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입니다. 당시 스텔스 형상 설계 기술, 전파 흡수 재료 기술 연구 개발을 시작으로 주파수 선택적 전파 투과 복합재 기술, 전파 흡수 복합재 구조 기술, 적외선 흡수 재료 기술 등 핵심 소요 기술 연구 개발을 진행해왔으며 스텔스에 대한 해석과 측정 능력을 확보했죠. 이러한 연구시설을 바탕으로 스텔스 무인전투기 기술 시범 과제를 수행하였고 실제보다 좀 더 작은 크기의 기술 시범기를 제작해 마침내 이천십오 년 초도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이 차 기술 시범기 사업을 진행했는데 당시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와 대한항공이 경합한 끝에 대한항공이 기술 시범기 제작을 맡았습니다. 대한항공은 실제 가오리 무인전투기의 칠십 퍼센트 크기의 기술 시범기를 만들었었습니다. 원래 이러한 최첨단 전투기 등을 개발할 때는 그 개발 자체를 극비로 붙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천십팔 년 이후 종종 영상에 등장하면서 그 존재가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군 관계자들은 실물 크기 기체는 아니지만 가오리 기술 시범기의 성공은 무인전투기 개발 성공의 물꼬를 튼 것이라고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마침내 지난 이천이십 년 국방과학연구소는 창설 오십 주년을 맞이해 스텔스 무인기를 개발 중이며 약 칠십 퍼센트 기술 수준에 도달했다고 밝히기도 했죠. 당시 공개된 가오리엑스의 크기는 길이 십 점 사 미터, 날개폭 십사 점 팔 미터에 중량은 약 십 톤에 이르는 대형 무인기였습니다. 속도는 영 점 오 마하에 최대 비행시간은 세 시간 이하로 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비행하죠. 그리고 지난 팔월 중순 대한항공은 대한항공이 국방과학연구소의 스텔스 무인 편대기 개발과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이천십 년부터 국방과학연구소와 협력해 스텔스 무인기와 관련 기술을 확보했기 때문에 대한항공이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점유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이미 육군과 해병대 무인정찰기 제작과 생산을 맡고 있어 국내 무인기 개발은 대한항공이 가장 앞설 것으로 보입니다. 유인전투기 한 기를 포함해 스텔스 무인전투기 네다섯 대가 팀을 이루는 유무인 전투비행체계는 육 세대 전투기의 핵심으로 볼 수 있는데 군 당국은 이천삼십 년대 초반까지 가오리 스텔스 무인전투기 개발을 완료한 후 실전 배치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이러한 발전에 불편한 국가들이 생겼습니다. 바로 북한, 중국, 일본입니다. 사실 북한이야 우리와 휴전 중인 적국이기 때문에 당연한 반응이지만 중국과 일본은 노골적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군사 발전을 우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우리의 군사 발전이 북한의 전력을 아득히 넘어서는, 즉 우리의 수준이 북한을 넘어 중국과 일본에 충분한 위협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본 역시 차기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고 중국은 미국과 견줄만한 군사강국으로 늘 우리보다 기술이 앞서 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사태에서 볼 수 있듯이 알려진 스펙과 재원이 실제 전장에서의 성능이 보장되는지는 별개의 영역입니다. 전 세계 이 위 군사강국인 러시아가 자랑하는 수많은 무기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거나 무용지물인 경우가 목격됐기 때문에 각국의 첨단 무기들이 과연 검증이 되었을까라는 의문을 품게 하는 상황이 생긴 것입니다. 반면 대한민국은 어떨까요? 우리는 휴전국으로 많은 시행착오 끝에 가성비 넘치는 무기를 넘치도록 만들어 왔습니다. 그 노력이 빛을 발하며 현재는 세계 방산시장의 대표적인 무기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특히 구입국가의 만족도가 높아 추가 구매가 이어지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한국산 무기의 안정성과 신뢰성이 입증됐죠. 일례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한미 미사일 지침이 폐지되고 고작 사 개월 뒤 독자 개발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즉 에스엘비엠의 시험 발사에 성공하면서 대한민국은 세계 일곱 번째 에스엘비엠 운용국이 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에 대한 존재는 대외적으로 공개하지 않고 내부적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한국은 외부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선진화된 무기 기술력을 보유했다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흘러나왔습니다. 한국의 입장에서 그리 나쁜 평가는 아니지만 중국과 일본은 이 사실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 어떤 무기가 생각지도 못한 순간에 공개될지 모르고 어떤 무기인지조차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불편해지는 겁니다. 대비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는 종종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일본의 침략, 북한의 기습 남침, 중국의 동북공정까지 수많은 외부 요인으로 고통받아온 만큼 힘없는 평화가 얼마나 의미 없는 아우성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육이오 당시 조국을 지키기 위해 맨몸으로 탱크를 막아섰다는 이름 모를 젊은이의 이야기는 감동스러우면서도 동시에 너무나 슬픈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며 부디 가오리엑스가 하늘에 높이 날아 안전하게 한국을 지켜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디씨멘터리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